감사합니다. 본회 대회 고문이 되시고 신천교회를 섬기시는 우리 최성균 목사님 나오셔서 격려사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경기도 기독교연합회 31시군이 연합해서 6.25 전쟁 73주년을 맞이해서 귀한 기도회를 갖게 하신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 보냅니다. 특별히 오늘의 이 모든 기도회 준비를 위해서 애쓰신 모든 분들 위에 우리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하심이 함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독교는 역사의 의식이 분명한 종교입니다. 성경 구절 하나 읽으면 신명기 4장 9절 말씀에 보니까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과 네 손자에게 알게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는 끊임없이 지난날의 애굽의 노예의 생활, 광야의 40년의 생활을 기억하면서 유월절을 지키는 이스라엘의 신앙을 찾아볼 수 있게 됩니다. 고난의 역사와 하나님의 손길을 잊지 아니하고 대대 손손 그것을 물려주기를 원하고 있는 모세의 훈시를 들을 수 있게 됩니다. 6.25 전쟁, 잊혀지는 전쟁이 아니라 영원히 영원히 기억되어야 하는 6.25가 되어야 될 줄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독일에 가면 뮌헨의 다우스 유대인 수용소가 옛날 모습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유대인을 향해 총을 쏘던 망대도 그대로 있고 이중 삼중으로 된 철조망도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그곳에 독일의 청소년들이 줄을 지어 견학을 오게 된다고 합니다. 그들은 비통한 눈으로 가스방을 들여다보고 핏골이 상접한 유대인의 동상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결코 이런 무서운 죄를 다시 저질러서는 안 된다고 하는 역사적인 의식을 갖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 동상 아래는 유대인은 죽어서 말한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6.25, 우리는 잊어서 아니 됩니다. 과거를 잃어버리면 잘못된 과거를 반복된다는 명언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에 가보게 되면 유대인의 학살 기념관이 세워져 있는 야드베스가 있는데 그 출입문 앞에 가면 비문에 끈 문구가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망각은 파멸을 가져오고 기억은 구원의 비결을 가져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6.25 전쟁이 반발한 지 올해로 73년입니다. 전쟁을 경험했던 세대는 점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는 전쟁을 경험치 아니했지만 우리 한반도의 전쟁은 종전이 아닙니다. 현재도 휴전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저 북녘의 공산당들은 끊임없이 적화 통일의 이념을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바른 역사의식과 국가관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만이 아닌 우리 후손들에게 6.25의 비극, 6.25의 이 모든 교훈들을 물려줄 수 있는 우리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기에 우리는 기도회로 모였습니다. 이것이 하나의 행사요 이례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나라 대한민국 내 조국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생각됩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에 있기까지는 6.25 전쟁의 마지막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있었기에 많은 나라가 참전하여 우리를 도와주고 피 흘려 자유를 얻게 했습니다. 이 자유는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 땅의 공산주의 사상이 이 대한민국을 혼란케 해서도 아니 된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6.25의 전쟁 가운데에 우리의 민족을 살려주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오늘 여기에 축복해 주신 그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게 될 때에 끊임없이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며 우리를 인도해 가심으로 세계 중심에 서는 우리 대한민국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지난날에 함께 하신 하나님 의지하며 힘을 내십시다. 그리고 더욱 열심을 다해서 백성으로서의 사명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우리 기독교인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